부활.
하나님이 살아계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대결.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이 주인 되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죄 권세자 구원하네.
죄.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예수님이 한 생각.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는 모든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 통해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다. 이 모든 사실을 믿을 수 있다.
아멘.
실제로 믿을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